안녕하세요. 꿀정보입니다. 최근 무선 청소기의 보급으로 유선 청소기의 수요가 다소 줄어들긴 했습니다. 하지만 유선 청소기는 여전히 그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특히 집이 넓은 가정에서는 무선 청소기의 연속 사용 시간이 짧은 점이 단점이 될 수 있어 여전히 유선 청소기가 적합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활동적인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에서는 유선 청소기를 주기적으로 사용하여 숨은 먼지까지 깨끗하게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유선 청소기 추천 제품과 구매 시 주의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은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소비자에게 가장 적합한 유선 청소기 모델을 소개하겠습니다. 삼성 파워모션은 10만원 이하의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 전력 1200W와 준수한 흡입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삼성의 우수한 사후 서비스까지 고려하면 매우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저렴한 만큼 몇 가지 단점도 있으니 이 점을 고려한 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청소기에는 손잡이 부분에 조작 버튼이 있지만 이 제품은 본체에 전원 버튼이 있어 손잡이에서 직접 조작할 수 없습니다. 이 점은 유선 청소기를 자주 사용하는 가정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청소기를 주로 사용할 계획이라면 조금 불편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체크하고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제품은 3중 청정 클린 시스템을 채택하여 첫 번째 필터에서 큰 먼지와 작은 먼지를 구분하고 두 번째와 세 번째 필터로 미세먼지까지 차단하여 위생적인 청소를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브러쉬는 솔 브러쉬와 틈새 브러쉬가 제공되어 다양한 장소에서 세밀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코드 길이는 6M로 LG 제품과 비슷한 수준이어서 충분히 넓은 범위에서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가성비를 중시하는 가정에서 활용도가 매우 높으며 청소기를 자주 사용하지 않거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하는 가정에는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LG전자의 슈퍼 싸이킹 3 사이클론 모델은 흡입력 1만 W로 앞서 소개한 다른 제품들보다는 다소 낮지만 유선 청소기 특유의 안정적인 흡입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국산 제품이기 때문에 내구성과 사후 서비스 측면에서 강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국산 청소기는 코드 길이가 짧은 경향이 있지만 이 제품은 6m의 긴 코드를 제공하여 30평대 이상의 넓은 공간에서도 불편함 없이 청소할 수 있습니다. 다만 넓은 집에서는 코드 길이가 다소 부족할 수 있으므로 코드를 옮겨가며 사용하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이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코너 흡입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청소 시 가장 까다로운 부분인 구석이나 코너도 쉽게 청소할 수 있도록 꺾이는 구조의 사이킹 브러쉬가 설계되어 있어 좁은 공간도 놓치지 않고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흡입구가 가벼운 편이어서 손목에 부담이 적어 청소를 오래 하거나 손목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도 편리합니다. 자동 먼지 압축 기능이 있어 먼지를 더 꽉 눌러 담을 수 있습니다. 이는 청소 중 먼지가 밖으로 흘러나오는 것을 방지하고 모든 연결 부위는 패킹 처리되어 있어 먼지가 새어나가지 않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보다 위생적이고 편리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약 20만원으로 안정적인 품질과 국산 대기업 제품을 선호하는 소비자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모델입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일렉트로룩스 퓨어 C9 모델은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는 유선 청소기로 특히 소비 전력이 매우 높은 수준을 자랑하여 유선 청소기 중에서 월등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유선 청소기의 흡입 성능은 소비 전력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이 제품은 그 성능에서 다른 유선 청소기들을 압도합니다. 일렉트로룩스는 미세먼지 제거에 탁월한 성능을 가진 청소기로도 유명합니다. 과거 TV 방송에서 청소기가 미세먼지를 밖으로 배출하여 실내 미세먼지 농도를 높이는 문제가 다뤄졌을 때 일렉트로룩스 청소기는 테스트에서 유일하게 미세먼지 농도가 거의 0에 가까운 수준을 기록한 제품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미세먼지 배출 차단 성능이 뛰어난 제품을 찾고 있는 소비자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또한 바퀴가 매우 커서 이동이 편리한 점도 큰 특징입니다. 유선 청소기를 사용할 때 바퀴가 잘 끌리지 않아서 불편한 경험을 겪어본 분들이 많을 텐데 이 모델은 이지롤 휠을 탑재해 방향 전환과 이동이 부드럽고 용이합니다. 이는 청소 시 불편함을 크게 줄여 사용자를 더욱 편리하게 만듭니다. 코드 길이 역시 중요한 고려사항인데 이 제품은 9m의 긴 코드를 제공하여 넓은 공간에서도 청소하기 용이합니다. 좁은 공간이나 가구 사이 청소를 도와주는 노즐과 매트리스나 침대 청소를 위한 베드 프로 노즐도 함께 제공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30만원대로 다소 높은 편이지만 미세먼지 배출 차단 성능과 확실한 흡입력을 제공하는 제품을 찾는 소비자에게 매우 적합한 모델입니다. 특히 미세먼지 제거와 강력한 흡입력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위 제품들 꼭 한번 고려해 보시고 바로 선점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